사무실에서 참외씨 수박씨 심은 지 사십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오늘은 오월 십일일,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이고요. 어, 수박은 씨가 굵어서 그런지 쭉쭉 올라옵니다. 이게 이렇게. 자, 이쪽은 참외인데 이게 분명히 참외예요. 이거 무가 아니라. 아, 이게 무인가 참외인가 가지고 정확하게 불확실해가지고 이건 무 같고 굵기가 안 굵은 거는 무인가 봐요. 이건 수박이고 저쪽에는 다 좋은데 오늘 사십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수박은 푹푹 올라오는데 밭에다 심어야 되는데 이거 아, 안타깝습니다. 참외인 것 같기도 하고. 오늘은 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. 날씨 맑음이고요. 자, 내일 모레 글패까지 못 볼 것 같습니다. 포항으로 출장 가요. 네, 감사합니다.